안녕하세요. 투포인트 골프입니다. 오늘은 웨지샷의 골프공의 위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타겟 방향이 이렇게 있으면 공을 중심으로 해서 대개가 이제 왼쪽 발을 기준으로 공의 위치를 잡았는데, 오늘은 웨지샷을 잘하기 위해서는 오른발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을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여기 있는 그림처럼 골프공이 있으면 오른발 안쪽 인사이드 부분을 한 15cm 공과 거리를 이렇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디테일하게 보시면 오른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하고 공의 끝부분하고 해서 한 15cm 정도를 유지하시면 가장 샷이 잘 들어가는 그 포인트가 됩니다. 대개 공을 가운데다 두고 치다 보니까 뒷땅이 나오고 또 퍼올리게 돼서 탄도만 높아지고 거리가 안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15cm를 두고 치게 되면 아주 샷이 기가 막히게 날아가는데 존람의 샷을 보시겠습니다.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투포인트 골프입니다.